안녕하세요, 혜강허재입니다. 자, SK하이닉스입니다. 자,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자, 작년 어, 삼월께에 제가 SK하이닉스 달리는 말 올라타는 방법 해가지고 어, 영상으로 어, 의견 드리기도 했었었는데요. 아, 그동안의 주가가 어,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이 올랐죠. 어, 제가 실적 발표 시즌으로 가면 갈수록 주가는 더 많이 올라갈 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요. 실제 SK하이닉스가 어, 이번 어, 실적 발표 어, 전후로 해서 결국은 여기 고점이 잡혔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어, 우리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 어, 그 다음에 반도체 뭐 관련된 빅테크 기업들의 큰 낙폭으로 인해서 이렇게 주가가 크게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자, 제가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SK하이닉스가 지금 이렇게 주가가 어, 와장창 무너졌을 때, 아, 따지고 보면 고점 대비해서 꽤 많이 밀려 내려온 주가입니다. 고점 대비해서 최근 저점까지 감안하면 대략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죠. 네, 단기간에 이렇게 약 한 달 사이에 사십 퍼센트 빠진 것은 뭐 우리가 쉽게 볼 문제는 아니죠. 그냥 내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서 그냥 마냥 보유하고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아, 왜냐면 어, 우리가 짧게 보면 이 사십 퍼센트의 변동성을 예, 작게나마라도 수익 실현, 어, 아니면 비중이라도 뭐 절반 이상을 수익 실현을 했다면 어, 지금 다시 한번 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제공이 되는 거니까요. 그렇지 않고 그냥 마냥 보유했다가는 어, 다소 많은 수익률들을 어, 반납할 수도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최근 고가 영역에서 물렸다라면 또 지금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으니까 어, 어느 때보다도 기준을 가지고 매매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SK하이닉스 앞으로 어떤 대응들이 좀 필요한지 아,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 할 거고요. 앞에 우리 삼월 달에 어, 영상 찍어드렸던 부분들 어, 투자자분들 꼭 한 번씩 아, 제 채널에서 SK하이닉스로 어, 찾아보시면 좋겠고요. 어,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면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앞에서 강조드렸었던 부분들이 바로 만, 아, 십오만 오백 원이었습니다. 십오만 오백 원. 그리고 어, 제가 아마 그때 당시에 삼월 팔일자 영상을 찍어드렸을 거예요. 네, 이날 영상을 찍어드렸을 텐데, 어, 주가 조정 나오게 되면 우리는 타야 된다라고 했고, 그게 십오만 오천 원대. 그쵸? 어, 실제로 저점은 얼마였죠? 실제로 저점이 십오만 사천백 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십오만 오천 원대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주가 조정 나오고 또 우리 이, 여기 가격 이평선 육십이 평이 이렇게 붙었다가 이제 완화되면서 이렇게 벌어지는 형국이었으니까 이제는 요 정도 수준까지 내려왔을 때 우리가 기준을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 말씀드렸고, 왜 십오만 오백 원이냐라고 했을 때 과거 우리가 쭉 돌려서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 그리고 월간 차트로 봤을 때 우리 저기 우리 아이티 버블 당시, 그때 당시까지 제가 짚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투자자분들 돌아버리죠. <laughs> 십오만, 십오만, 요 저가가 얼마였나요? 최근 며칠 사이에 요 저점 얼마였죠? 십오만 천육백 원. 십오만 오백 원 수준까지 그러니까 내려와서 결국은 저점이 잡힌 거예요. 미치겠지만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어떻게 해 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욕심을 낼 거냐 말 거냐, 여기에서 우리가 매매 신호들이 분명히 화살표 매도 신호가 나오는데 불구하고 이거 매도할 거냐 안 할 거냐, 상당히 중요한 결정들입니다. 어, 앞에 우리 이런 데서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어, 우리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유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이 없어서 제가 강조드리는데, 최근 들어서 제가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신규 매수 가능하다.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보유자 홀딩 유지 신규 매수 가능. 언제요? 바로 이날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네, 바로 이 날짜예요. 그쵸? 이 날짜 십육만 칠천백 원이었네요. 십육만 칠천백 원의 매수 의견이 나간 겁니다. 뭐 지금 그 매수 의견 나간 가격보다 뭐 얼마나 많이 올랐겠느냐라고 보면 아직은 뭐 미미합니다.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어 지금 이 가격에서 매수를 해볼 수 있다는 거, 그 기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러면 위에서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추세가 꺾여 내려갈 때는 또 매도를 했었어야 됐고, 지금은 반대로 매수 신호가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이 날짜가 언제죠? 팔월 칠일이네요. 팔월 칠일 날 매수 신호가 확정되면서 투자자분들에게 매수 의견을 드렸던 이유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렇게 주가 갑자기 폭락 나온 거 이유는 아시죠? 원인들은 아시죠? 갑자기 무슨 버블이라고 합니까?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렇게 투자 확대하고 전 난리 버거지치고 막 엔비디아도 그렇고 그렇게 주가 막 날리더니 이제는 버블입니까? 투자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리둥절하지 않습니까? 어지럽습니다. 날씨도 이 모양이라서 어지러운데 시장 상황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주가 끌어내리는 과정에서 갑자기 버블이랍니다. 예. 그러니까 어 제가 항상 우리 투자자분들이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뭐냐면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요. 주가가 이렇게 계속 올라갈 때는 올라가는 명분을 갖다 붙입니다. 계속 좋은 호재 소식들만 나오기 마련이고요. 주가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갑자기 악재를 찾기 시작합니다. 누가요? 네, 그 언론사들이 그렇게 악재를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언론사들이 바로 월가에서도 나오기도 하고요. 국내 증권사에서도 나오기도 합니다. 주로 긁어 복, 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다시피 해서 나오는 기사들이기 때문에 어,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네. 항상 이 증권가들은 투자자님들 그래서 후행적으로 나오는 이 언론사들의 평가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투자자님들이 반드시 그래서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기준을. 언론사들의 내용을 보지 말란 얘기가 아니라 여러 방면의 언론사들의 내용은 꼭 보시되 그걸 가지고 투자자님들이 어 이제 버블이다, 야 이제 팔고 다 떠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왜 지금 와서 굳이 버블이라고 강조할까 생각을 한번 달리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SK하이닉스가 뭐 실적이 안 좋나요? 뭐 잘못됐나요? 예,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 무지막지하게 단기간에 빠지다 보니까 그 명분을 갖다 붙인 겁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그러면 여기가 버블이어서 앞으로 정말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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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버블이 꺼질 때까지 그럼 주가가 밀려 내려온다? 그 그때 가봐야지 하는 거죠. 그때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져가지고 다시 뭐 SK하이닉스가 십만 원 또 온다든지 뭐 십만 원 깨진다든지, 그리고 한 일, 이 년 동안 막 미친 듯이 밑에서 바닥에서 놀다가 그럼, 그러면 이거 어, 과거에 여기에서부터 내려왔으니까 그래 그때 당시 뭐 버블이라고 할 수 있겠다. 이거 지나가봐야지 아는 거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지금 버블이라고요. 그쵸? 고점에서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일단은 언론에서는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어, 버블이라든가 뭐 또는 최고점 뭐 우리 이제는 주식시장 끝난 마냥 어, 강조를 해놓고 있는 겁니다. 어, 지나가봐야 되지 않은 거죠. 결국은 지나가봐야지 않은 겁니다. 그럼 그 지나가봐야지 않은 과정에서 그럼 우리는 마냥 지켜볼 거냐? 그건 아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바로 뭐죠? 추세, 추세. 추세가 지금 이렇게 올라타고 있다가 추세가 깨졌죠. 여기서부터. 투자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명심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 화살표 매도 신호는 여기서부터 나왔습니다만 여기에서 추세가 깨졌어요. 그럼 SK하이닉스는요, 다시 추세 돌아 나오는 과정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지금 이십만 원대, 이십일만 원대 여기 저항입니다. 여기 쉽게 넘어가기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매수 신호가 들어왔다고 해서 야, 이제 sk하이닉스 바닥이구나. 그럼 얘 다시 뭐 이십삼만 원, 이십오만 원 다시 신고가 갱신할까? 아, 갱신할 수도 있죠. 갱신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기술적으로 분석해보면 시간이 다소 걸릴 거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왜냐면 여기 추세가 완전히 중장기 평선들이 다 깨졌기 때문에 돌아나가는데 시간이 걸릴 거라는 거예요. 결국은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sk하이닉스가 뭐 전고점을 타진하고 또 신고가 갱신하고 하려면 어떤 명분이 필요하겠죠. 그런 명분을 그러면 우리는 알면 되잖아. 그 명분이 뭐가 될까요? 중요한 건 실적이 되겠죠. 그러면 어 이 분기 실적까지 서프라이즈 하는데 그러면 우리 삼 분기 실적은 어떨까요? 네, 역시나 서프라이즈 하죠. 네, 훌륭한 실적들이 나옵니다. 왜냐면 워낙 좋지 않았으니까, 작년에 워낙 좋지 않았으니까 그 기저효과가 그게 다릅니다. 그쵸? 작년 삼 분기에 일조 팔천억 가까이 영업 손실이 났어요. 그런데 이번 삼 분기는요, 칠조 규모로 영업이익이 날, 영업이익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전망치입니다만 가이던스예요. 그쵸? 매출도 보세요. 구조에서 십팔 조로 늘어납니다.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에서 플러스 삼십팔 퍼센트로 증가 예정이에요. 서프라이즈 하죠? 네. 주가는 여기 고점 더 갱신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그림이면? 음, 그런데 지금 추세가 깨져 있기 때문에, 깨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가 넘어간다라기보다는 어, 이제는 어, 실적이 분명히 삼 분기가 좋긴 하니까 삼 분기 실적 발표하는 십일월 달을 놓고 보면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남았네. 그러면 한, 한 달 정도는 아래 위로 좀 흔들다가 한 두 달째, 세 달째로 가면서 얘 다시 한번 전고점 넘어갈지 말지 타진하지 않겠어? 라고 우리가 해석해 보는 게 맞겠죠. 논리적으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육십이 평이 이렇게 옆으로 들어 누울 거잖아요. 만약에 육십이 평 저항 맞고 아래로 그냥 N장 패턴으로 내려가 버리면 그냥 다 죽는 거고요. 그러면 절대 sk하이닉스 혼자 밀리지 않습니다. 국내외 증시 다 같이 밀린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N장 패턴으로 내려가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매수 신호가 여기 올라갔다 내려오는 과정에 매도 신호가 나올 겁니다. 그럼 우리는 그 신호에 따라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과거 우리가 매수 매매 신호대로 해왔듯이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매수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 겁을 먹죠? 겁을 먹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기준에 따라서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기준이 없으니까 겁을 먹는 거예요. 기준이 없으니까. 떨어지게 되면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화살표 매매 신호의 핵심이에요. sk하이닉스 변동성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삼성전자 할 거면 제가 삼성전자 하지 말고 sk하이닉스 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SK하이닉스, 어 이거 야 이거 이십만 원짜리 어떻게 사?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뭐 사라 그랬어요? sk스퀘어 사라 그랬죠? 네. 최근에 sk스퀘어도 매수 신호 나와서 또 저쪽, 네, 다른 방에서 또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쪽에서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왜냐면 국내 증시의 대표적인 대장주 역할을 하는 종목이고 반도체 대장이니까 다른 잡주들 건드릴 필요가 없다. 이런 주식들을 잘 컨트롤만 하더라도 충분히 좋은 수익들이 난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 자본력이 꽤 높으신 분들, 네, 절대 소형주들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소형주들 건드려가지고 뭐 상한가 먹으려고요? 상한가 그 막 고작 뭐 진짜 수개월 수년 동안 하다가 상한가 몇 번 나오는 거? 그거 기다리다가 투자자분들 오히려 더 많이 내려서 복구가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작은 종목들 상한가 먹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오히려 시장 올라갈 때 소외되지 않고 또렷이 따라갈 수 있는 주도주들을 잡는 게 더 낫습니다. 투자 여러분들이 안 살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주가가 기술적 반동 올라오다가 떨어지게 되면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따라가면 되는 거고요. 지금의 매수 신호가 잘 유지돼서 올라가는 과정들이 잘 유지가 된다면 지속적으로 매수 신호가 유지되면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아까 시간을 얘기했죠. 시기적으로 어, 삼 분기 실적 발표까지는 약 삼 개월이 남아있으니 그 시간, 시간 동안에 SK하이닉스가 계속 올라갈 거냐? 그럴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불가능이다 보다는 희박하다. 그러니까 어, SK하이닉스 아, 좋은 주식이고 삼 분기 실적 대박이지만 올라갈 때 어, 다시 또 조정 나오고 또 올라갔다가 조정 나오다가 흔들거릴 수가 있다. 어, 이런 과정들을 투자자분들이 기준을 가지고 잘 대응하다 보면 분명히 향후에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어, 제가 한 가지 비유를 더 말씀드리면서 이제 정리할 건데요. 해외 차트로 가겠습니다. 나스닥 지수로 왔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나스닥 지수가 바로 이거예요. 칠월 십일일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니까 투자자분들 SK하이닉스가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같이 내려오는 사이에 엔비디아도 같이 내려왔으니까요. 최근에 같이 올라갔었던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죠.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돼서 뭐 핵심 반도체들 관련해서도 다 호재로 같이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떨어질 때 같이 동반 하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느닷없이 그냥 갑자기 에이아이 버블 얘기 나오고 이렇게 급락시킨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과거 우리 아이티 버블 때를 우리가 돌이켜 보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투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명심해서 잘 들으세요. 아이티 버블 때를 얘기할 겁니다. 물론 아이티 버블 때 주식 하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거진 뭐 주식하고 무관했을 겁니다. 그쵸? 예, 고등학생이나 아니면 대학생 아니면 뭐 또는 그보다 좀 높으면 뭐 직장인 정도 됐을 텐데 뭐 주식을 거진 안 하지 않았을까 했던 분들도 계실 수 있겠습니다만, 아이티 버블 여기 이천 년도 당시 삼월 십일 고점 잡히고 나서 주가가 주장창 빠졌을 때입니다. 보면 주, 보면 중간중간에 어, 급락 나왔다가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안 빠지려고 하다가 다시 또 급락 나왔다가 반등 나왔다가 이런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죠. 근데 요 기간을 잘 보세요. 이천 년도 삼월 당시 고점 잡히고 난 이후에 몇 년이 걸렸나요? 따지고 보면 바닥 잡히는 때까지. 정확하게 우리가 바닥이라고 보면 이천이 년도 당시에 시월 달이에요. 그러니까 거진 이 년, 삼 년 걸렸다고 봐야 되겠죠. 그 이 년, 삼 년 동안 빠진 거야. 이 년, 삼 년 동안. 이때 당시에 나스닥 종합이 오천 포인트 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을 때, 투자 여러분들. 그런데 이때 당시에 미국 연방준비제도, 우리 Fed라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 연준이라고 하는 곳에서 금리 결정은 어떻게 했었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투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버블을 논하고 있을 때니까. 여기 한번 보세요. 이거 지금 최근 차트 아니에요, 투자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어, 최근 차트하고 근데 되게 비슷하죠? 보이세요? 되게 비슷하잖아요. 제가 SK하이닉스 영상을 찍어드리는데 이렇게 해외 증시 분석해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SK하이닉스이기 때문에 그래요. 국내 증시의 반도체 주도주이고 또 미국의 나스닥 어, 백 선물 지수라든가 이쪽으로 보면 대체로 빅테크 기업들이 다 반도체나 아이티와 관련된 기업들이잖아요. 그래서 분석을 안 할 수가 없죠. 자, 잘 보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최근 들어서 버블이라 그러면서 급락 나올 때 당시하고 과거 아이티 버블 나올 때 당시하고 차트가 대략 비슷하다. 네, 일단 그거 한번 어, 이렇게 인지하시고요. 그리고 요 당시에 기술적 반등 요렇게 나왔다가 다시 무너졌다가 요런 그림들 나오죠. 반등 나왔다가, 그쵸? 괜찮아 괜찮아. 어, 우리 이제 여기 반등, 어, 바닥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하고 횡보하는데 추세가 완전히 다시 꺾여 내려가면서 이렇게 추세가 꺾이는 거예요. 이게 지금 거진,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년 삼 년에 걸쳐서 이렇게 주가가 떨어진 겁니다. 상상하고 싶지 않지만요, 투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은 한번 추세가 꺾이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트렌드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바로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의 어떤 금리 기조에 따라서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앞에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Fed의 금리 결정은요, 단순히 어 육 개월 인상 좀 해볼까? 육 개월 좀 인하해볼까? 아니야, 이제 스톱. 인하 이제 안 해. 이게 아닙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 삼 년 동안에 쭉 그냥 그 기조를 유지해요. 왜냐면 시장이 헷갈리지 않게, 헷갈리지 않게 합니다. 그래서 한번 추세가 잡히면 쭉 그냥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또 바닥이 잡히면 또 쭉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칫 잘못하면 미국 증시 최꼭대기에서 우리는 매매할 수도 있는 거고, 어, 반대로 보면 다시 한번 또 매수의 기회로 볼 수 있을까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겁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그러니까 Fed의 금리 기조를 잘 보셔야 돼. 금리 인하한다면서요? 그렇죠? 본격적으로 구월부터 금리 인하한다면서요. 우리 이때 당시에 어떻게 했을까요? 요거 이제 한번 돌이켜보면 되겠죠? 천구백구십구 년도 중반부터 이천 년도 초까지, 이천 년도 초까지 연준은요, 경기 과열, 인플레이션 우려로 인해서 여러 가지 몇 차례 금리 인상을 했었어요. 금리 잡겠다고. 아, 다 죄송해요. 물가 잡겠다고. 인플레이션, 물가 잡겠다고. 경기가 너무 과열돼 있다고 그거 잡겠다고 금리 인상을 했었어요. 언제부터? 천구백구십구 년도 중반부터 이천 년도 초까지. 약 그러니까 한 일 년 정도에 걸쳐서 금리 인상을 해왔어요. 금리 인상은 주식시장을 약간 불확실성으로 좀 키우는 경향이 좀 있죠. 더군다나 아이티와 기술주 중심으로 주가 하방 변동성을 좀 일으켰었어요. 그리고 금리 인상으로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하는 거죠. 아, 왜냐면 내가 또, 또 똑같은 오천 달러를 빌리더라도 금리가 낮을 때하고 금리가 높을 때하고는 완전히 천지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자본주의, 이런 돈으로 만들어진 세상은 결국 부채로 만들어지는 건데 계속 기업들은 돈을 돈을 계속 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어떻게 해요? 레버리지 효과를 키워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비용 자체가 커지니까 어때요? 기업들이 계속적으로 부담이 되는 거죠. 부채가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급하게 성장 기대치가 낮아지고 고평가된 기술주들 중심으로 어때요? 계속적으로 고평가 논란이 계속, 예, 시장 언론에서 때리는 겁니다. 너 너무 비싸졌어. 지금처럼 버블 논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된 주식들 너희들 너무 버블 아니야? 라고 지금 언론에서 때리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이때 당시에 그래서 아이티 버블론들이 막 커졌었고요. 이천 년도 후반부터 이천 년도 후반부터 경기 침체 우려가 커졌어요. 지금 어때요, 투자자분들? 지금 어떻습니까? 금리를 그렇게 많이 올려놓고 이제 금리 인하를 할 시점에서 경기 둔화, recession에 대한 얘기들이 나와요, 안 나와요? 지금 나오죠? 그 우려가 자꾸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될까요? 금리 인하 속도를 키우면서 본격적으로 버블 붕괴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게 과거의 아이티 버블 당시에 그게 뚜렷하게 나타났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연준은 금리 인하를 지속적으로 해서 나중에 경기 부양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예요. 경기 부양? 경기 웬 경기 부양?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주가가 자꾸 떨어지고 기업들이 아우성치고 나 죽겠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경기 부양을 해야 되잖아요. 경기 부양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물 계속적으로 금리를 낮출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금리를 낮출 수밖에 없어. 그래서 제가 앞에 제가 에이치엘비 영상인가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알고 있는 금리 인하가 주식시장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금리 인하는 결국은 주가가 고점 영역에서 어, 경기 둔화를 인정하는 결국은 증거로 볼 수 있는 거고, 금리 인하를 연신 때려가지고 주가가 바닥에 오니 결국은 네, 금리 인상을 통해서 주가는 오르더라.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증시는 대체로 좀 반대로 움직이더라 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결국은 어, 우리 저 금리를 지속적으로 낮춰가지고 어, 주가 지수가 바닥 나오는 신호는 결국은 금리 인하를 멈출 때, 주가가 고점이 잡힐 때는 결국은 금리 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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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다가 결국은 고점 잡힐 때 금리도 어, 고점이 잡히더라. 최근 들어서 금리를 수개월간 계속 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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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결하는 거 아시죠? 예. 주가가 그러니까 지금 고점 영역에서 그런 그림들이 나오는 거예요. 모릅니다, 투자자님들. 저, 저도 몰라요, 앞으로.
우리가 과거를 비춰봤을 때 이제 앞으로 우리 나스닥이 어떻게 움직일 거냐 이제 예측을 해보는 데 있어서 과거 역사를 한번 들춰본 겁니다. 아이티 버블을요. 최근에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 버블이라 그래서 뭐 우리 삼성전자라든가 또는 우리 SK하이닉스 그 외 주식들을 가지고 막 급락을 시켜놨었기 때문에, 그럼 지금 나스닥 종합 차트를 놓고 보면 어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올라간 경우가 최근 들어서 계속 빈번하게 있었으니까, 그러면 어 전문가님 무슨 소리예요? 앞에서 이렇게 자꾸 자꾸 튀어 올라갔는데 이번에도 그럼 튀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어 튀어 올라가면 되죠. 튀어 올라가면 되는데 어, 우리는 정답을 모르겠다는 거죠. 튀어 올라가야 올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준대로 매매하면 된다. 기준을 꼭 투자자분들이 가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나스닥 종합 차트에 제가 화살표 매매 신호 지금 띄워놨습니다. 아, 요거 좀 지울게요. 화살표 매매 신호가 보이나요? 최근 들어 매수 신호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 나스닥 종합 매도 신호, 여기 매도 신호, 여기 매수 신호. 지금 아직 매수 신호 안 들어오고 있어요. 매수 신호가 안 들어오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좀 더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매수 매도의 신호는 이게 고점과 저점을 확인해, 확인시켜 주는 거기 때문에 빠르면 이길 거래 또는 그 이후에 매수 신호가 여기다라고 잡아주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그조차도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 증시를 조금 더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앞에 우리 아이티 버블처럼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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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어 나 괜찮아 더 갈 거야 라고 해놓고 부러지기 시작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님들 추세를 잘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다시 다시 SK하이닉스로 왔습니다. 투자자님들. SK하이닉스 우리 과거 한번 돌려볼까요? 아주 빠르게 아주 빠르게 제가 이렇게 좀 빨리 볼게요. 물론 이제 아이티 버블 당시를 가지고 말씀드리긴 우리 백 퍼센트 SK하이닉스를 가지고 똑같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만 요거 좀 간단하게 볼게요. 뭐 길게 볼 얘기, 내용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어, 여기가 이천 년도 당시입니다. 여기가 이천 년도 당시. 예. 그리고 여기가 이천일 년도, 여기가 이천이 년도 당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뭐 SK하이닉스가 지금 이렇게 주가가 뭐 이렇게 많이 밀려 내려와 있으니까, 네. 바로 큰 틀에서는 추세가 벌써 여기 천구백구십구 년도 고점 잡히면서 이미 큰 틀에서는 추세가 꺾여 내려가고 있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이미 여기서부터 꺾여 내려가고 있었다. 그 지금 우리 SK하이닉스를 그럼 지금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추세가 지금 이미 한번 꺾였잖아요. 그럼 얘가 추세가 여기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자리로 다시 올라와서 안착해서 여기서 잘 버텨줘야 추세 한번 다시 올라갈 거냐 아니면 전고점 돌파할 거냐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얘가 그냥 여기서 와리가리 하면서 추세 다시 꺾여 내려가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절대 SK하이닉스 혼자 내려갈 일은 없습니다. 이렇게 내려간다는 얘기는 전 세계 시장이 폭락한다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앞으로 이 부분들을 투자자분들 주목하시면서 SK하이닉스도 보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 SK하이닉스 주주분들은 이 부분을 잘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제가 이렇게 화살표 매매, 어, 신호, 타점들을 잡아드릴 거기도 하고 또 시장 흐름들을 잘 분석할 수 있도록 추세 흐름들도 말씀드릴 겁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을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영상으로 보실 수 있고요. 또 이렇게 화살표 매매 신호와 또 시황 정보들을 어, 우리가 아낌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화살표 매매방 유료방입니다. 유료방 가입 신청 문의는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SK하이닉스의 최근에 어, 급등하기도 했었고요. 또 최근 들어서 또 한 달 사이에는 또 급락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더 이해를 돕고자 제가 미국 증시 과거 아이티 버블까지 제가 들춰보면서까지도 말씀을 좀 드렸으니까 앞으로 대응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매수 신호가 들어온 이 상황에서 투자자분들이 매매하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향후에 또 반등 또 하락 이런 흐름들을 잘 보시고 어, 증시 판단하는데 에, 도움이 되시고 또 어, 우리 수익성을 또 키우는데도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